홍콩에선 인도네시아 출신의 가사도우미가 집주인에게 끔찍한 학대를 당한 것으로 드러나 파문이 확산되고 있습니다. 인도네시아 대통령까지 나서서 책임자 처벌을 촉구했습니다.
인도네시아의 한 병원. 이십 대 초반의 인도네시아 여성이 처참한 모습으로 누워 있습니다. 얼굴은 온통 검붉은 자국 투성이고 두 눈은 퍼렇게 멍들었습니다. 시커멓게 그을리고 붕대가 감긴 손발엔 군데군데 아물지 못한 상처가 가득합니다. 지난 팔 개월간 홍콩의 한 가정집 가사도우미로 일하며 집주인에게 온갖 학대를 당한 탓입니다.
Ya dipukulin, Mbak. Kalau ada kesalahan sedikit aja gitu dipukul. Kalau yang salah kepala ya dipukul kepala.
하루 종일 집 밖으로 나오지 못하는 상태에서 걸핏하면 폭행을 당하고 밥도 제대로 주지 않아 끼니를 거르는 일도 다반사였다고 합니다.
Walaupun orang dance, tapi saya benar-benar bersatu dengan orang B M I karena saya juga T K I ya.
결국 건강 악화로 일을 못하게 되자 집주인은 단돈 만 원을 주고는 그녀를 내쫓았고 경찰에 신고하면 가족을 살해하겠다고 협박했습니다. 이렇게 고국으로 돌아온 에르위아나 씨는 이미 걷는 것도 힘들 만큼 망가져 있었습니다.
Eh, dengan kondisi yang sangat memprihatinkan sekali, dalam artian kondisinya lemah, lemah sekali, bahkan untuk uh, ber-, beraktivitas susah.
그녀의 사연이 알려지자 분노가 들끓고 있습니다. 홍콩에서 가사도우미로 일하는 인도네시아와 필리핀 여성 수천 명은 거리로 몰려나와 거센 항의 시위를 벌였습니다.
We are not just simply mad, we are furious. This, this should stop. The violence should stop. The abuse should stop. The slavery must end here.
인도네시아에선 대통령까지 나서서 진상규명과 가해자 처벌을 촉구했습니다.
Hukum dan keadilan ditegakkan. Saya kira eh, Hong Kong tahu, dan saya dengar polisi Hong Kong juga sudah datang.
홍콩 경찰은 집주인을 가혹행위 혐의로 체포해 재판에 넘겼습니다. 한편에선 학대를 없애려면 도우미가 주인집에 함께 살도록 강제하는 홍콩 법부터 고쳐야 한다는 지적도 나오고 있습니다.